안녕하세요. 콩이네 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희성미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작년 봄에 자그마한 포트 하나를 이렇게 심었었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어, 이 너무나 자그만해서 보이지도 않는데 이렇게 꽃대를 다 물었습니다. 꽃대가 <laughs> 꽃대가 너무 앙증맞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 꽃몽오리는 안 터트리고 있는데 여기는 터트리는 건가? 그리고 너무나 작아서 어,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음, 요렇게. 아, 너무나 신기해서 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너무 예쁘죠? 음, 꽃대 한번 보세요. <laughs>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키가 이렇게 올라와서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앙증맞게 자그만하게, 음, 자세히 안 보면 이건 모를 뻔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꽃대를 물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저희 베란다에 보면 어, 아이고, 예, 음, 예, 노숙시키는 아이들인데, 음, 음, 캉캉이는 안에서 있, 있었더니 이렇게 푸릇푸릇해졌습니다. 아이고, 당연히도 지금 안에서 색깔이, 색감이 좀 빠지고 그래서 지금 밖으로 지금 노숙을 시키고 있습니다. 여기는 보면 이렇게 난간에, 난간에도 어, 에보니도 색감이 예쁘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음. 로우도 색감이 많이 빠졌네요. 유조꺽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음. 음, 미니마. 음, 음. 레드 에보니, 레드 에보니도 색감이 지금 많이 빠졌네요. 어, 여기 당연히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빠졌어요. 안에서. 아이고, 어떡하나. <laughs> 그리고 이쪽, 아, 여기 난간에도 도테랑이랑, 음, 루비도나 랑 수련이 색감 한번 보세요. 수련이. 수련이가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어, 그리고 화제금도 이 아이도 제가 적심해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다시, 다시 또 적심해서 옆에 또 하나 더 심어줬습니다. 어, 여기에 지금 자구가, 어, 새로 올라오고 하면 풍성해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저희 베란다 거치대 아이들 까라솔이 아직도 색감이 안 빠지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나나후쿠미니. 예, 당연히도 이렇게 밖에 있는 아이들은 색감이 안 빠지는데, 아, 역시 베란다에 있으니까 색감이 다 빠지고. 백봉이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어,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면, 어, 게리, 흑게리도 지금 햇빛을 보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흑게리가. 그리고 아유, 얘, 얘도 보세요. 누다가 햇빛을 못 봐서 이렇게 색감이 다 빠졌습니다. 아이고, 완전 초록초록해졌습니다. 그리고 다빈치 코드랑 크림티. 그리고 이 오팔리나 이 아이도 작년에 좀 너무 힘들어 했었는데 지금 올해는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 옆에 잎꽂이 해서 잎꽂이 했는 아이들도 두 개나 있습니다. 같이 이렇게 잎꽂이, 이 아이도 잎꽂이 되어 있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샤몽, 그리고 스와비 오렌스. 네, 이렇게. 아, 그리고 이거, 이건 다크누브라. 이 아이는 다크누브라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저희 아이들 희성이, 어, 희성미인이 꽃대를 물었길래 이렇게 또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행.